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직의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안재민이라고 합니다. 어, 지금은 저희 사모님께서 찬조해주신 돈으로 우리 가, 다 같이 밥을 먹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 어, 가위바위보를 진행하고 있는데,
자, 이제 주먹을 하늘로 올려주시고요.
딴딴 따라란 딴 따라단 따라단 딴 따라 따라단
자, 과연 누가 나와 함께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고 함께 되실까요?
따라란.
가위바위보! 자, 자 박수로 마무리할까요? 자, 쓰레기 버리러 갑시다, 대표님.
파이팅!
자, 지금
자, 이, 이긴 사람이 우리 치킨무를 버리는 거고 진 사람이 요것을 버리는 겁니다.
조금 버리기 힘든 친구 손에 조금.
음식물?
대표님한테 질문 하나 하시죠.
질문이요?
네.
아, 저 질문 말고 저는 아무거나 버려도 상관없지만 일단 게임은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저는 뭐 치현이랑 가위바위보를 하면은 저 친구가 뭘 낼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.
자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오른손 드시고, 자, 신호에 맞춰서 가위바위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뒤돌지 말기.
오케이.
뒤돌지 말기.
바꾸면 안 돼, 대신 바꾸면 안 돼.
어.
정면 보고 있으세요, 여러분.
예?
자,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에이, 에이, 잠시만요.
이러면 이러면 부정패, 부정패, 부정패.
잠시만요.
자, 자, 오른손 드시고.
아, 진짜.
오케이, 나 진짜 안 봐 이제.
거울 보면 추, 아, 거울 보면 축복해요.
오케이.
자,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자, 결과는 아, 바꿀 기회.
바꿀 기회 드릴게요.
어.
자, 양시현 씨 바꾸시겠습니까?
안 바꿔요.
안 바꾸시겠고요.
안 바꿉니다.
자, 대표님 바꾸시겠어요?
바꿔볼게요.
자, 대표님만 가위바위보. 자, 결과가 나왔습니다.
오.
지금 비긴 상황이 아니고요.
아!
승자와 패자가 지금 공전하고 있습니다.
어, 나 떨려.
자, 하나 둘 셋 하면 왼쪽 보시면 돼요.
하나, 둘, 셋 하면 뒤돌기.
왼쪽. 왼쪽에 상대편, 상대편의 손이 있겠죠.
제발, 나 진 것 같아.
자, 하나, 둘, 셋.
야! 이거
소감 한마디요.
네?
어, 잘 바꿨어요, 대표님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제가 힘든 일을 도맡아서 해야죠.
버리고 오겠습니다.
물티슈 몇 장 넣어줄까? 흘리면 닦게.
안에다가?
자,
오, 흐른다, 흐른다.
잠시만.
신발에 흘리면 신발.
아니, 아니, 국물, 국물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아용.